안녕하세요, 호니TV입니다. 직장인의 주식 투자법 주린이 탈출법 제1탄 기초편입니다. 자, 코로나를 전후로 해서 주식시장에 새로 계좌를 트시고 투자를 하는 주린이가 많이 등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주린이란 뭐냐? 라는 정의를 매긴다면 뭐 다양한 의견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소견으론 유튜브에서 추천 종목을 받고 또는 지인에게 추천을 받고 주식을 매매했는데 이 종목이 적정 금액에 매매를 했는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떤 성장력을 동원했는지, 재무제표는 어떤지 전혀 정보를 모르고 그냥 다른 사람이 좋다 그래서 사면 주린이죠. 네, 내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좋은 금액대에 진입을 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본적 공부를 하는 게 주린이 탈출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장 공략하기 쉽고 또 한 종목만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직장인들의 맞춤 기초법으로 삼성전자 차트를 가지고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뭐 일봉, 주봉, 연봉 이렇게 나눠져 있고 뭐 5일선, 뭐 20선 이렇게 기본적으로 요즘에 주식시장을 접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세부적인 설명은 생략하고 모르시면 좀 검색도 좀 하시면서 생략하고 바로 차트 삼성전자 하나로 수익 극대화하기를 설명해 볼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 연봉입니다. 자, 1년 단위로 차트를 만들어 놓은 거죠. 1년 단위로 삼성전자 주식 하나만 거래를 했다고 했을 때 1년에 적게는 10%, 많게는 15% 정도의 평균 수익이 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한 해를 지나고 거의 맞춰가며 지금 현 내 구좌를 보면 주식을 시작하고 마이너스 손실을 유지하는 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뭐 되게 좋은 코로나 이후에 되게 좋은 장이 있었고 좀 수익도 내셨겠지만 또 그만큼 되게 안 좋은 공포장 하락장도 계속 지속이 되다가 최근에 좀 다시 좀 시장이 좋아진 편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주린이 분들이 손실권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 삼성전자 종목 하나만으로 수익 극대화하기. 자, 한번 파헤쳐 볼게요. 자, 일봉으로 우리가 거래를 많이 하죠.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로 거래들을 하시는데 삼성전자는 참 어떻게 보면 공략하기 쉬운 주식이에요. 네, 한 종목만 가지고 뭐 내 투자금이 1억이다 라고 가정했을 때 1억을 가지고 매도, 매수, 매도, 매수를 반복하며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주식입니다.
자, 일단 저는 올해 삼성전자로 두 번의 거래를 해서 수익을 낸 적이 있어요. 자, 그 기준점으로 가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제가 삼성전자를 처음 거래를 한 시기는 볼게요. 요때입니다. 요때. 자, 이날 6월 한 중순 정도 되겠죠. 이 음봉이 만들어진 이날입니다. 자, 제가 5만원, 이 바닥 끝에서는 아니고 5만원, 51,000원, 51,000원, 51,000원 부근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요때죠. 요때 기점, 요날이죠. 요날 6월 15일날 주식을 매수해서 요날 7월 7일날 매도를 합니다. 7월 7일날 이 최고점에서 매도를 한 건 아니고 55,000원 정도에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5만 원 정도, 55,000원 정도 10% 수익을 냈죠. 자, 이 한 달이 채 되지 않는 기간에 벌써 평균 1년에 10, 15%라고 하는데 이때 거래를 해서 이때 10%의 수익을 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이죠. 그 다음에 요때입니다. 요때 21선 다 있을 때 요때입니다. 이때 다시 이때의 금액이니까 54,000원, 54,000원에 매수를 해서 이날 7월 29일날 다시 매도를 합니다. 54,000원, 6만원은 아니고 59,000원 정도 매도를 합니다. 59,000원. 벌써 두 번의 깔끔한 수익을 냈죠. 그리고 그 다음엔 다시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제가 수익을 냈는데 어떤 근거로 수익을 냈느냐를 얘기 드리면서 삼성전자 간단 공략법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거래하기 쉬운 주식이에요. 정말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수익이 막 엄청나게 급등락이 심하지도 않으면서 그 주식이 이때 많이 올라 있다가 많이 빠졌죠. 이때가 언제냐면 21선을 깨고 21선 깨고 61선 근처에 다 있을 때예요.
다 있을 때. 삼성전자는 사실 매수하는 시점을 볼 때 이 보라색 이평선 21선이죠. 21선이 다 있는 날을 기준으로 주식을 담아볼 수 있어요. 내가 거래할 수 있는 금액의 뭐 30% 또는 50% 또는 20% 이렇게 담을 수 있어요. 담고 나서 상승이 간다 그러면 가지고 가겠지만 하락이 온다면 추가로 베팅을 하죠. 그 베팅을 하는 기점이 61선이에요. 뭐 올해 장에선 그랬고 거의 대부분 삼성전자가 많이 심하게 뭐 장이 안 좋아서 빠지고 한다. 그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사실은. 예, 이때겠죠. 이때는 많이 빠졌죠. 이때 제가 베팅을 해서 요때 수익을 냈다고 말씀드렸죠. 예. 사실 60선 다 했을 때 거의 베팅을 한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똑같습니다. 이때는 21선 이때 공략을 했는데 60선 다 하려면 뭐 장세를 봤을 때 오지도 않을 것 같았고 이때 그냥 베팅을 했어요. 왜냐? 베팅을 할 수 있는 이유는 61선이 안 하는데 어떻게 베팅을 했느냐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일단 가격적 메리트에서 괜찮다고 생각했고, 또 하나 중요한 거죠. 삼성전자는 언제 내가 매수를 한다고 한들 파란불로 손실을 보면서 매도할 종목은 아닙니다. 아까 연봉에서도 보셨지만 항상 우상향을 장기적으로는 하는 기업이에요. 그 기간이 내가 매수 시점에 따라서 오는 시기가 달라질 뿐이지 이 종목을 샀다고 해서 파란색 손절을 하면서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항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예를 들어 요때 고점에 샀다고 한들, 자, 다시 그 금액이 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오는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 베팅을 했던 것이고 요날 다시 수익을 냈던 것이죠. 자, 똑같은 관점에서 한번 더 볼게요. 요때가 폭락장이 연출됐을 때입니다. 폭락장이 연출될 땐 삼성전자의 둘도 없는 매수 시기죠. 사실 요때 또 한번 60선 밑까지 내려오죠. 위에까지 떨어집니다. 사실 저는 이때 지인들한테 매수 의견을 드렸어요. 자, 5만, 뭐 사실 이날 첫날이니까 5만 5천 원 초반 또는 이 부근에서 매수 의견을 드렸습니다. 베팅해도 된다. 물릴 주식이 아니고 올라갈 거다 라고 매수 의견 드려서 저는 이때 다른 종목을 들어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았는데 이때 거의 베팅을 해도 괜찮다 라고 해서 베팅을 하셨어요. 주변 분들이. 그런데 이날 한 번 더 폭락이 연출이 되죠. 사실. 예, 이땐 사실 저도 움찔했어요. 이렇게 빠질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때는 다른 전문가들도 예견하지 못했고, 자, 이때 베팅했으면 더 많은 수익이 났겠죠. 그런데 이 공포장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상승이 옵니다.
상승이 옵니다. 엄청난 수익이 날 수밖에 없죠. 네? 바닥에서 베팅을 했기 때문에 온전하게 수익을 깔끔하게 낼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러면 삼성전자 사는 건 60일이라며 60일날 베팅을 하고 뭐 그 근처에서 한다며, 그럼 매도는 언제 하느냐, 그것도 이제 질문하실 수 있는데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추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5일선 상승을 하고 11선은 제가 추가로 따로 넣은 그 옵션에서 따로 추가한 선인데 이 11선하고 241선은 꼭 추가로 설정해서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급등장이나 단기적 대응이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자, 거기까지 얘기 드리고, 자, 매도 의견은 제가 6만원에 드렸어요. 6만원. 6만원. 왜 6만원대 매도를 의견을 드렸냐? 사실 요 날입니다. 요 음봉날. 음봉날인데 상승이 계속 추세가 이어지죠. 그럼 사실 매도를 할 필요가 없어요. 매도할 이유가 없죠. 계속 빨간불이 상향이기 때문에 이때 파나 이때 파나 이때 파나 전부 익절입니다. 예, 전부 익절이에요. 근데 언제 파느냐? 가장 극대화해서 파는 방법이 언제냐? 일단 보시면 똑같아요. 제가 고점 61,300원 이렇게 팔지 못했지만, 자, 6만원 부근에서 매도를 해라 라고 의견을 드렸던 건 전 고점 대비 6만원이죠. 전 고점 대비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때 매물대가 존재한다. 항상 전 고점을 먼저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6만원 언저리다. 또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자, 차트가 5일선 기준 5일선을 타고 쭉쭉쭉 상승을 하다가 지지도 되면서 상승을 하다가 요때죠. 이 고점 찍은 날, 고점 찍은 날 다음 날부터 5일선 추세가 완만해지기 시작하죠. 상승이 아니고 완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완만. 사실 요때가 매도 의견이에요. 네. 그래서 이날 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이날. 요날이죠. 요날 5일선을 깰 때, 깨기 전에 매도 의견을 드렸죠. 6만원 쯤 파세요. 지금 파세요. 오늘 파세요. 매도 의견을 드렸고, 쭉 보시면 이때 이후에 계속 또 다시 하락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또 언제 샀느냐? 20선 뭐 줍줍이라며 담아볼 수 있어요. 담아볼 수 있는데 뭐 전체 금액을 베팅은 60일선이라고 했잖아요. 자, 담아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담았다 이겁니다. 뭐 50%, 30% 담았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아서 베팅은 안 했지만 바로 또 수익이 나게 되죠. 수익이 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단기적이지만 5일선을 타고 상승하기 때문에 또 이때 매도 시기가 될 수도 있겠죠. 자, 5일선이 완만해지고 고점 대비 6만원, 6만원 또 왔잖아요. 6만원 대비 또 매물대가 있다며 이때 또 매도를 할 수 있고, 아니면 난 60일에 베팅해서 큰 돈을 벌 거야. 요때 아니면 거래 안 해도 돼요. 꼭 주식을 들고 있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나면 또 기회를 주죠. 기회를 주기 때문에 항상 어중간한 위치에서 주식을 살 필요가 없어요. 삼성전자는. 그러면 이번 상승 전에 또 한번 60일선을 깨는 장이 한번 나오죠. 또 한번 좋은 매수 기회가 나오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많이 빠졌을 때. 이때 또 베팅을 한다면 지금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번 큰 상승을 바닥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내가 보유자의 영역, 이 전체 보유자의 영역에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때 뭐 팔 이유는 없지만 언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언제 팔더라도. 지금 보시면 뭐 현 주소는 그렇습니다. 지금 고점을 갱신하고 오늘 살짝 눌려 있는데 오늘 파느냐 뭐 아니면 그 전에 언제 팔았을 수 있느냐라는 걸 뭐 훑어보면 똑같습니다. 자, 5일선은 계속 상승 추세죠. 심지어 5일선 위에서 떠서 많이 벌어지면, 이렇게 벌어지면 사실 매도에 긴장은 항상 해야 돼요. 사실은. 하지만 5일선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자, 이 상승분을 이쁘게 조정을 하죠. 5일선을 깨지 않으면서 5일선 위에서 매물 소화 조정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깨는 것 같지만 그래서 이미 상승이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대응을 하기 위해서 자, 21선이 아니라 11선을 갖다 놓는 거예요. 11선을 깨느냐 더 지켜볼 수 있다고요. 11선을 깨지 않으면 더 지켜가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상승을 전환합니다. 상승 가격을 지켜주기 때문에 매도할 이유가 없고 5일선 추세가 아직 살아있죠. 당장은 매도할 이유가 없어요. 이미 난 바닥권이기 때문에 사실 언제 매도해도 익절이에요. 그러면 다시 이 상승장에서 꼭대기 부근 꺾이고 추세가 꺾이고 멈추는 부근에서 전체 매도를 하든 분할 매도를 하든 익절을 하고 또 다음을 기다리면 되겠죠. 그러면 자, 바닥 대비 전체는 아니라고 치지만 자, 이번에 20%를 수익을 내지 못했다고 치자고요. 자, 24%가 아니라 20%다. 그리고 이때 장 말씀드렸죠. 이때 10%다. 제가 구매했던 날 10%다, 10%다. 뭐 1년에 한 30%, 40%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종목 하나만 가지고도.
한 종목만 거래를 하다 보면 거의 반 전문가가 됩니다. 사실 이렇게 주식을 하면 참 쉬워요. 뭐 여러 종목을 보고 뉴스를 보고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삼성전자 하나만 가지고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내가 조금만 공부하고 흐름을 익힐 줄 알고 차트를 보며 매매를 할 수 있다면 이렇게 삼성전자 하나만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라는 걸 알려드리면서 우리는 주린이 탈출을 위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공부를 하기 위해 앞으로도 2탄, 3탄, 4탄 계속 만들어가면서 직장인들이 빨리 습득하고 대응할 수 있는 공략법을 제작해서 같이 대화해보자 이 채널을 만들게 됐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2탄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뭐 앞으로 계속 채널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